우린 다른 사람을 용서합니다. 집중해서 많이 합니다. 근데 성도와 성도 간의 용서 문제, 성도를 미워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뭐랄까 무시, 예, 깔보고 하는 것들에 대한 그것을 하는 순간 교회 안에서 교회 위에 교회도 하늘문이 열려야 됩니다. 교회 위에 하늘문, 성도와 성도 간의 용서 문제가 묶이면 교회 위에 하늘도 묶인다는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사람에게 그 사람을 미워하고 정죄하고 그 사람을 욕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뒤에서 수근수근 수근거리는 것들, 교회 안에서 다툼, 교회 안에서 시기 질투, 그 부러움 때문에, 시기 질투라는 건 그 부러움 때문에 나쁜 감정이 생기는 상태가 시기 질투예요. 그리고 우월감, 난 저들보다 더 오랫동안 신앙생활에서 뭘 많이 알아, 깨달았어. 그런 모든 우월감에 대한 것들. 그래서 그 성도 간에 묶여 있으면 하늘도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묶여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한들 응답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 묶여있는 상태에서 예배해도 그 예배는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